안녕하세요. 저희는 37년 동안 고객분들에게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보드게임 업체 부루마블 씨앗사라고 합니다. 저희가 이번에 새로 부루마블 트레이드라는 게임이 나와서 홍보도 할 겸 또 고객분들과 보드게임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좀 보내고 좋은 추억을 쌓고자 나왔습니다. 네, 저희 부루마블 트레이드 제품은 무역을 하는 게임이고요. 각 나라별로 수출과 수입을 통해서 물건을 사고 파는 행동을 통해서 수익을 얻어드리고 마지막에 부, 루, 마, 불 트레이드 쿠폰을 먼저 모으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저희 회사는 새로운 제품 개발에 힘쓰고 있고요. 또 여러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아이들과 보드게임으로 즐거운 놀이도 하면서 경제 개념도 기르고 여러 교육적인 측면을 위해서 학교를 방문해서 이제 수업도 하고 있고요. 또 여러 박람회들을 통해서 고객분들과 직접 소통하고 또 같이 보드게임하면서 즐거운 추억을 함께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.